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이야기를 나누었듯이 발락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해서 발람을 불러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하셨죠. 발락이 황당해서 좀 더 떨어진 곳에서 한 번 더 부탁을 했는데 또 축복을 해줍니다. 그래서 발락이 브올산이라고 하는 곳에 꼭대기로 올라가서 그곳에서 저주를 해달라고 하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더욱더 강력하게 임해가지고 더 완벽한 축복의 말씀을 해줍니다. 발락은 이에 분노합니다. 발락의 입장에서 이건 계약이 파기된 거거든요. 그래서 발락은 자기가 아무것도 발람에게 해줄 수 없다고 그냥 집으로 가버리라고 합니다. 그때 발람이 발락을 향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분명히 사신들을 통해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면 제가 전할 수도 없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제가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다고 저에게 보물과 재산을 준다 하셔도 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후 이스라엘을 더욱 축복해주고 그 앞길을 예언해줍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로 인해서 아말렉과 겐족속 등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에게 패배를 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해줍니다. 이스라엘을 공격하고자 했었던 발락의 계획은 완전히 수포로 돌아가고 두 사람은 헤어지게 됩니다. 발람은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됩니다. 은과 금을 얻지는 못했지만 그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존귀하고 귀중한 것을 얻게 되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선택의 순간 속에서 발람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로 하나님께 순종이라는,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주님으로 모신다면 우리는 그 모든 선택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발람이 말한 것처럼 은과 금이 내게 온다고 할지라도 억만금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아니라면 선택하지 않고 원하신다면 선택하는 겁니다. 그것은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바꿀 수 없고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선택하는 겁니다. 은이나 금이나 세상 그 어떤 재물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라는 보물을 얻게 되는 것이고, 그 선택 이후의 여정 속에서 우리는 이스라엘과 발람처럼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다른 어떤 것을 바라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을 선택하며 나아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발람이 이야기를 했었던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모든 선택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께 순종함을 선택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선택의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따라 선택하고 원치 않으신다면 선택하지 아니하는 그런 믿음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의 마음을 붙들으시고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